지역의사제는 의사가 부족하다는 전제에서 시작됐습니다. 그런데 질문을 하나 더 던져야 합니다. 의사가 하는 일은 크게 세 단계입니다. 진단, 처치, 예후 관찰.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진단입니다. 그리고 이 진단의 영역에서 에이아이는 이미 인간 의사를 추월했습니다. 구글의 의료 에이아이, 에이엠아이 실험 결과 에이엠아이는 주요 의료 전문 분야인 치료에 대한 신뢰감, 의사 정직도, 공감, 지시 정확성, 환자 건강관리 등 모두에서 인간 의사보다 동등하거나 더 나은 점수를 받았습니다. 인간 의사는 보통 한두 분야만 깊게 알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에이아이는 전 세계 모든 병과와 수만 명 전문의의 지식을 동시에 씁니다. 또한 잊어버리지도 피곤해하지도 않습니다. 수술은 어떨까요? 인간은 열 시간 이상 집중할 수 없습니다. 로봇은 컨디션이 없습니다. 정밀함과 일관성에서는 이미 격차가 벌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의대에 들어가면 약 십 년간의 과정을 거쳐 의사가 되는 건 이천삼십오 년쯤입니다. 그때 의료는 지금과 같을까요? 그런데 우리는 의사를 더 늘릴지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